살찐손입니다. 오늘은요, 그 녀석이 왔어요. 트랜스포머 옵티머스 프라임 겁나 고퀄리티 중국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거 쳐봐도 안 나오더라고, 메이커가. 어쨌든 오늘은요, 요 친구 트랜스포머 옵티머스 프라임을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엄청 기다리셨죠? 댓글 보니까 언제 해줄 거예요? 빨리 해주세요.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막 댓글이 많이 달리던데 드디어 오늘을 개봉하게 되네요. 자, 메이커는요, 웨이쌍. <laughs> 발음하기 애매한데 웨이쌍 짱. 하여튼 요 메이커인데 이건 구글에 쳐도 안, 아, 구글은 모르겠다. 일단 네이버나 다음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어, 쳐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어, 여기에 한 팔만 원대예요. 이게 팔만 원대가 여러분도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잘 보십시오. 제 손이 한 뼘, 두 뼘, 두 뼘 가량 되는 크기고요. 진짜 거짓말 아니라 품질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자, 박스의 뒷면을 보시면은요, 뭐 이런 식으로 트랜스포머의 부품 끼우는 방법, 여기 뒤에 보면 무슨 물통같이 생긴 것도 끼우는 방법도 있고요. 이게 고퀄리티이긴 한데 약간 변신도 할 수 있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 변신도 할 수 있는데, 와, 이게 변신하는데 삼십 분 넘게 걸렸습니다. 이게 너무 어렵더라고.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도 있고요. 뭐 위에도 뭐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뭐 방패 같은 것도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멋있게 쭉쭉쭉쭉 있습니다. 그 트랜스포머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그 짝퉁, 그 겁나 싸구려, 싸구려 좀 그렇고 <laughs> 저렴한, 어, 저렴한 트랜스포머 그 옵티머스 프라임 보여드렸는데 그 녀석이랑 변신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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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퀄리티거든요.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 하나, 제품 부록들 하나, 오이 엄청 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명서랑 제품 부록이 있는데 이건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음, 요거는 제가 좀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렌트할 수 있다, 빌릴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돈 조금만 내면. 지금은 요거 소개를 할 거고요. 이렇게 쭉 보시면 요거랑 오토바이 트랜스포머. 근데 이게요, 요 제품들 있죠. 요런 거. 요런 건 한 개당 이만 오천 원 하더라고요. 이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 포크레인 또 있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정품 같지는 않습니다. 그 박스 아무리 뒤져봐도 트랜스포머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범블비, 이거는 애니메이션 버전. 뭐 이렇게 쭉 있고요. 뒷면에도 부록이 있는데 이게 좀 웃긴 게 최근에 제가 샀던 범블비 요 있죠? 요 친구. <laughs> 제가 최근에 샀던 거 짜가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무래도 그쪽 메이커인 것 같은데 그래도 품질은 좋으니깐요. 뭐 이렇게 쭉 보시면 또 중간에 또 제가 어 요거 이 쓰레기통 차 있죠? 요 친구 이름 까먹었는데 요 친구도 진짜 정말 구해보고 싶습니다. 어쨌든 뭐 이렇게 쭉쭉쭉쭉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 친구 한번 조립했었죠, 공룡. 네, 이렇게 해서요, 그 어떤 장난감들이 있는지 부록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아까 전에 설명서 보여드렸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변신할 수 있는 그 뭐랄까 변신하는 방법들 있죠. 이렇게 이렇게 뭐 차로 변신하는, 트럭으로 변신하는 방식도 있고요. 그리고 뭐 무기 끼우는 거, 그리고 뭐 디테일, 그리고 얼굴도 이렇게 여분으로 하나 들어있어서 뗐다 끼웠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어, 뭐뭐 들어있는지. 도끼, 방패, 그리고 한쪽 손 칼인가? 그리고 요 컨테이너 박스 있죠? 요거는 안 돼, 없습니다. 컨테이너 박스 같은 경우는 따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주문을 했는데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생겼는 건데 이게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조금만 앞으로 넘기면은 짜잔 이렇게 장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멋있게. 그리고 이렇게 오픈도 가능하니까 아, 일단 있으면은 제가 한번 바로 구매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트랜스포머 로봇이 잘 보이기 위해서 뒤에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놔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밑에다가 보시면 요게 다 무기가 다 있습니다. 뭐 무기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게 어후, 총인데요. 총으로도 변신하고요. 이게 차량 뭐라고 해야 되지? 가스통인가 물, 물통이라 해야 되나? 어, 그렇게도 변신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패. 와, 근데 방패가 너무 좋아. 그쵸? 방패도 나름 괜찮고 도끼도 있습니다. 엄청 커요. 그쵸? 살찐손 손보다 더 깁니다. 와, 도끼. 도끼도 있고 칼, 이렇게 한쪽 칼. 요거 영화에서 많이 봤던 무기인데 요것도 두 개가 들어있네요. 마지막으로 얼굴 따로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는데요. 살찐손이 한번 미리 한번 뜯어서 붙여보려 했는데 그 여기 위에 보시면요, 요 피규어 있죠? 얼굴, 얼굴 이 부분 얼굴이 그렇게 안 뜯어집니다. 와, 그래서 너무 세게 하면 부서질 것 같아서 못 뜯었는데요. 좀 아쉬운데 어쨌든 뭐 얼굴 교체가 가능합니다. 요 옵티머스 프라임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요 친구 최근에 만들었던 중국산 짝퉁, 완전 짝퉁 요 친구랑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세워볼게요.
와, 크기 이제 좀 가늠이 가십니까? 얼마나 큰지? 옵티머스 프라임의 가동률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얼굴 같은 경우는요, 당연히 앞뒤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옆으로는, 어, 옆으로도 움직이고요. 이게 고정을 할 수가 있고요. 앞으로 이렇게 툭 튀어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약간 이렇게 하면 뭔가 앞으로 튀어나온 것처럼 보여가지고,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와, 어, 엄청 자유롭게 움직이고요. 어, 여기에 조금 멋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렇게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옆에도 빨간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줬기 때문에 뭔가 더 영화에 나온 트랜스포머의 옵티머스 프라임처럼 음, 생겼다고 해야 되나? 어, 뭐 그런 느낌 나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그 도색 같은, 도색이라 해야 되죠? 어, 그런 부분이 매우 뛰어납니다. 바퀴 같은 경우도요, 엄청 반짝반짝 거리죠? 뒷모습도, 어, 뒷모습도 뭐 나름 심플하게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바퀴도 잘 움직이고요. 그리고 만드는 그 트럭으로 변신하는 것도, 음, 요 친구랑 만드는 방식이 똑같은데요. 아, 엄청 힘들어요. 발 같은 부분도 약간 좀 많이 뻑뻑한 편이고요. 이런 식으로 소리 들으시죠? 막 뚝뚝뚝뚝뚝 거리잖아요. 이게 뚝뚝뚝뚝 거리게끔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뚝뚝뚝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잠깐만요. 이거 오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팔 같은 경우도 당연히 오우, 근데 이 소리가 너무 세가지고요, 뭔가 부서질 것 같은 느낌? 어, 그런, 솔직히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바퀴, 여기 양쪽에 있는 바퀴도 이런 식으로 내려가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요. 이거는 뭐 트럭 변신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몸통도 <laughs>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에, 돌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뭐 조금 잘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나름 살짝 뻑뻑한 느낌이 있어요. 음, 그리고 장식할 때도 굉장히 멋있고요. 근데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안타까운 점은 상체가 너무 두껍기 때문에 하체 부-, 그래서 그런지 하체 부분이 굉장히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가동률이 뻑뻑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게 같은 경우는 그 다이캐스트는 아닙니다. 다이캐스트인 줄 알았는데 가격 보고 아닐 줄 알았습니다. 아닐 줄 알았어요. 가격이 칠만 오천 원에서 팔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어, 다이캐스트 아니라는 걸 <laughs> 느낄 수가 있었죠. 그리고 뭐 그 외에도 다리 같은 경우도 잘 이렇게 움직이고요. 여러분들 용, 아, 이게 한국에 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만약에 팔면은 하나 정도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있죠. 이거를 앞으로 당겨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해치를 열어주면은요, 열려라! 짠! 이게 뭐냐면은 지금 영화에서 나온 장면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빛이 나가는 거 있죠. 불 같은 거 여기서 뭐 빵 나가는 거, 여기서 빵 나가는 거, 뭐 그런 걸 표현해 준 거라고 그 설명서에는 나와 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렇게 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뭔가 가슴에 나의 뜨거운 마음 <laughs> 이런 식으로 우왕 하는 걸 표현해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손, 손 부분 같은 경우는요, 그 손가락이 마디마디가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벌려지긴 벌려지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답니다.
아, 이게 뭐 손가락 하나하나씩 움직이는 게 아니라 가지고 어, 요, 좀 여러분들 뭐 건담이나 핫토이랑은 요런 부분에서 살짝, 아니지, 핫토이랑 이런 애들, 애들이랑 비교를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중국산이기 때문에 어, 비교를 하면 안 되지. 어쨌든 그렇고요. 여러분 무기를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요거를 앞으로 당겨서 손에다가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잡는 것보다 그 한쪽 손으로요, 이렇게 내린 다음에 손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려요. 어, 이렇게 왜 내리냐면 살짝 내릴게요. 방패를 이렇게 땅에다 두고요. 손으로 밑에 누르고 있는 모습을 표현을 해주면 어우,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뭔가 포스가 장난이 아니고 완전 간지 작살이야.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살찐손이 포즈 고자입니다. <laughs> 그래서 포즈 같은 걸 잘 못 취하는데요. 뭐, 어, 진짜 못 취하겠어. 포즈를 지어봤는데요. 역시 포즈를 못 집니다. <laughs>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뭐 가까이서 보면은 뭐 이게 솔직히 고퀄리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만 포즈를 못 지어도요 엄청 멋있습니다. 살짝 밑에서 볼까요? 이야, 발 부분도요 정말 이런 식으로 잘 표현해줘가지고 다리 벌려서 포즈를 지어도요 딱 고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요. 자, 쭉쭉쭉쭉 올라갈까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 또 느낌이 다르더라고. 이런 식으로. 그쵸? 옆에서 보면 또 느낌도 달라요. 이렇게. 오, 괜찮지 않습니까? 자, 한 바퀴 또 돌아, 돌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괜찮죠? 오, 이 모습도 꽤 멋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제 한번 변신을 해보도록 할게요. 트럭으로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완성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퀄리티, 이거 완전 고퀄리티야. 어, 여기 조금 나왔는데 이거 좀 눌러야겠다. 이게요, 진짜 퀄리티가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뭐 다른 뭐 이때까지 뭐 여러분들 보신 게 있겠죠? 트랜스포머 로봇 같은 경우. 근데 저는 지금까지 제 두 눈으로 직접 본 트랜스포머 로봇 중에서 요 친구가 제일 고퀄리티였어요, 저는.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요, 한번 트럭으로 변신도 해보고 그리고 로봇으로도 한번 보고 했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대를 하셨던 것만큼 만족을 하셨나요? 저는 뭐 처음에는 엄청 기대했었어요. 저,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 구매할 때는요. 그런데 구매를 한 다음에 만질 때 욕하면서 만졌습니다. 로봇에서 이렇게 트럭으로 transform 할 때 십이 분이 걸려요. 여러분들은 빨리 영상을 이렇게 돌려보고 편집해서 제가 올리기 때문에 되게 짧게 보이는데 변신하는데 십이 분 걸렸습니다. 뭐 이게 익숙해지면은 좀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그리고 카메라 앞이라서 약간 떨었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요. 뭐 한번 각 좀 자세히 한번 보여주자면은 이게 물통, 물통 아까 총이죠. 총으로 변하는데 이런 걸로 이렇게 표현해 준 것도 대단하고, 요것도 있죠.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오, 이게 사이드 미러잖아요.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요. 요 위에 있죠. 여기 원래 막 가스 같은 게 빙빙 나가잖아요. 그런 거를 수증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를 여기 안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컨테이너 박스 사면은 여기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요, 아마 다음 주나, 아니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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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 주 뒤에? 이 주 뒤에 그 발바토스를 프린, 프린팅이 아니지, 도색을 할 거예요. 금색이랑 은색을 섞어가지고 그 타미님과 같이 하니깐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살찐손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같은 경우는 그 다이캐스트는 아닙니다. 다이캐스트인 줄 알았는데 가격보고 아닐 줄 알았습니다. 아닐 줄 알았어요. 가격이 칠만 오천 원에서 팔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어, 다이캐스트 아니라는 걸 <laughs> 느낄 수가 있었죠. 그리고 뭐 그 외에도 다리 같은 경우도 잘 이렇게 움직이고요. 여러분들 용, 아 이게 한국에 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만약에 팔면은 하나 정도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있죠. 이거를 앞으로 당겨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해치를 열어주면은요, 열려라! 짠! 이게 뭐냐면은 지금 영화에서 나온 장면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빛이 나가는 거 있죠. 불 같은 거 여기서 뭐 빵 나가는 거, 여기서 빵 나가는 거, 뭐 그런 걸 표현해 준 거라고 그 설명서에는 나와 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렇게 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뭔가 가슴에 나의 뜨거운 마음 <laughs> 이런 식으로 우왕 하는 걸 표현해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손, 손 부분 같은 경우는요, 그 손가락이 마디마디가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벌려지긴 벌려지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답니다. 아, 이게 뭐 손가락 하나하나씩 움직이는 게 아니라 가지고, 어, 요, 좀 여러분들 뭐 건담이나 핫토이랑은 요런 부분에서 살짝, 아니지, 핫토이랑 이런 애들, 애들이랑 비교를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중국산이기 때문에, 어, 비교를 하면 안 되지. 어쨌든 그렇고요. 여러분 무기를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요거를 앞으로 당겨서 손에다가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잡는 것보다 그 한쪽 손으로요, 이렇게 내린 다음에 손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려요. 어, 이렇게 왜 내리냐면 살짝 내릴게요. 방패를 이렇게 땅에다 두고요. 손으로 밑에 누르고 있는 모습을 표현을 해주면 어우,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뭔가 포스가 장난이 아니고 완전 간지 작살이야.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살찐손이 포즈 고자입니다. <laughs> 그래서 포즈 같은 걸 잘 못 취하는데요. 뭐, 어, 진짜 못 취하겠어. 포즈를 지어봤는데요. 역시 포즈를 못 집니다. <laughs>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뭐 가까이서 보면은 뭐 이게 솔직히 고퀄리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만 포즈를 못 지어도요 엄청 멋있습니다. 살짝 밑에서 볼까요? 이야, 발 부분도요 정말 이런 식으로 잘 표현해줘가지고 다리 벌려서 포즈를 지어도요 딱 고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요. 자, 쭉쭉쭉쭉 올라갈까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 또 느낌이 다르, 이렇게 한쪽 칼, 요거 영화에서 많이 봤던 무기인데 요것도 두 개가 들어있네요. 마지막으로 얼굴 따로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는데요. 살찐손이 한번 미리 한번 뜯어서 붙여보려 했는데 그 여기 위에 보시면요, 이 피규어 있죠? 얼굴, 얼굴 이 부분, 얼굴이 그렇게 안 뜯어집니다. 와, 그래서 너무 세게 하면 부서질 것 같아서 못 뜯었는데요. 좀 아쉬운데 어쨌든 뭐 얼굴 교체가 가능합니다. 요 옵티머스 프라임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요 친구 최근에 만들었던 중국산 짝퉁, 완전 짝퉁 요 친구랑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세워볼게요. 와, 크기 이제 좀 가늠이 가십니까? 얼마나 큰지? 옵티머스 프라임의 가동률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얼굴 같은 경우는요, 당연히 앞뒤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옆으로는 어, 옆으로도 움직이고요. 이게 고정을 할 수가 있고요. 앞으로 이렇게 툭 튀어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약간 이렇게 하면 뭔가 앞으로 튀어나온 것처럼 보여가지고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와, 어, 엄청 자유롭게 움직이고요. 어, 여기에 조금 멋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렇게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옆에도 빨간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줬기 때문에 뭔가 더 영화에 나오는 트랜스포머의 옵티머스 프라임처럼 음, 생겼다고 해야 되나? 어, 뭐 그런 느낌 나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그 도색 같은, 도색이라 해야 되죠? 어, 그런 부분이 매우 뛰어납니다. 바퀴 같은 경우도요, 엄청 반짝반짝 거리죠? 뒷모습도, 어, 뒷모습도 뭐 나름 심플하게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바퀴도 잘 움직이고요. 그리고 만드는 그 트럭으로 변신하는 것도 음, 요 친구랑 만드는 방식이 똑같은데요. 아, 엄청 힘들어요. 발 같은 부분도 약간 좀 많이 뻑뻑한 편이고요. 이런 식으로 소리 들으시죠? 막 뚝뚝뚝뚝뚝 거리잖아요. 이게 뚝뚝뚝뚝 거리게끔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뚝뚝뚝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잠깐만요. 이거 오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팔 같은 경우도 당연히 오우, 근데 이 소리가 너무 세가지고요, 뭔가 부서질 것 같은 느낌? 어, 그런 솔직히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바퀴, 여기 양쪽에 있는 바퀴도 이런 식으로 내려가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요. 이거는 뭐 트럭 변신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몸통도 <laughs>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돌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뭐 조금 잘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나름 살짝 뻑뻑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장식할 때도 굉장히 멋있고요. 근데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안타까운 점은 상체가 너무 두껍기 때문에 하체 부-, 그래서 그런지 하체 부분이 굉장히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가동률이 뻑뻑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게가 설명서 하나, 제품 부록들 하나, 오이 엄청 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명서랑 제품 부록이 있는데 이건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음, 요거는 제가 좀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렌트할 수 있다, 빌릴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돈 조금만 내면. 지금은 요거 소개를 할 거고요. 이렇게 쭉 보시면 요거랑 오토바이 트랜스포머. 근데 이게요, 요 제품들 있죠. 요런 거. 요런 건 한 개당 이만 오천 원 하더라고요. 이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 포크레인 또 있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정품 같지는 않습니다. 그 박스 아무리 뒤져봐도 트랜스포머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범블비, 이거는 애니메이션 버전. 뭐 이렇게 쭉 있고요. 뒷면에도 부록이 있는데 이게 좀 웃긴 게 최근에 제가 샀던 범블비 요 있죠? 요 친구.
제가 최근에 샀던 거 짜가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무래도 그쪽 메이커인 것 같은데 그래도 품질은 좋으니깐요. 뭐 이렇게 쭉 보시면 또 중간에 또 제가 어 요거 이 쓰레기통 차 있죠. 이 친구 이름 까먹었는데 이 친구도 진짜 정말 구해보고 싶습니다. 어쨌든 뭐 이렇게 쭉쭉쭉쭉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친구 한번 조립했었죠, 공룡. 네, 이렇게 해서요, 그 어떤 장난감들이 있는지 부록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아까 전에 설명서 보여드렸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변신할 수 있는 그 뭐랄까 변신하는 방법들 있죠. 이렇게 이렇게 뭐 차로 변신하는, 트럭으로 변신하는 방식도 있고요. 그리고 뭐 무기 끼우는 거, 그리고 뭐 디테일, 그리고 얼굴도 이렇게 여분으로 하나 들어있어서 뗐다 끼웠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어, 뭐뭐 들어있는지. 도끼, 방패, 그리고 한쪽 손 칼인가? 그리고 요 컨테이너 박스 있죠? 요거는 안 돼, 없습니다. 컨테이너 박스 같은 경우는 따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주문을 했는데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생겼는 건데 이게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조금만 앞으로 넘기면은 짜잔 이렇게 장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멋있게. 그리고 이렇게 오픈도 가능하니까 아, 일단 있으면은 제가 한번 바로 구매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트랜스포머 로봇이 잘 보이기 위해서 뒤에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놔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밑에다가 보시면 요게 다 무기가 다 있습니다. 뭐 무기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게 어, 총인데요. 총으로도 변신하고요. 이게 차량 뭐라고 해야 되지? 가스통인가 물, 물통이라 해야 되나? 어, 그렇게도 변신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패. 와, 근데 방패가 너무 좋아. 그쵸? 방패도 나름 괜찮고 도끼도 있습니다. 엄청 커요. 그쵸? 살찐손 손보다 더 깁니다. 와, 도끼. 도끼도 있고 칼. 살찐손입니다. 오늘은요, 그 녀석이 왔어요. 트랜스포머 옵티머스 프라임 겁나 고퀄리티 중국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거 쳐봐도 안 나오더라고, 메이커가. 어쨌든 오늘은요, 요 친구 트랜스포머 옵티머스 프라임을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엄청 기다리셨죠? 댓글 보니까 언제 해줄 거예요? 빨리 해주세요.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막 댓글이 많이 달리던데 드디어 오늘을 개봉하게 되네요. 자, 메이커는요, 웨이쌍. <laughs> 발음하기 애매한데 웨이쌍 짱. 하여튼 요 메이커인데 이건 구글에 쳐도 안, 아, 구글은 모르겠다. 일단 네이버나 다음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어, 쳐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어, 여기에 한 팔만 원대예요. 이게 팔만 원대가 여러분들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잘 보십시오. 제 손이 한 뼘, 두 뼘, 두 뼘 가량 되는 크기고요.
진짜 거짓말 아니라 품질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자, 박스의 뒷면을 보시면은요, 뭐 이런 식으로 트랜스포머의 부품 끼우는 방법, 여기 뒤에 보면 무슨 물통같이 생긴 것도 끼우는 방법도 있고요. 이게 고퀄리티이긴 한데 약간 변신도 할 수 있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 변신도 할 수 있는데, 와, 이게 변신하는데 삼십 분 넘게 걸렸습니다. 이게 너무 어렵더라고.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도 있고요. 뭐 위에도 뭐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뭐 방패 같은 것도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멋있게 쭉쭉쭉쭉 있습니다. 그 트랜스포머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그 짝퉁, 그 겁나 싸구려, 싸구려 좀 그렇고 <laughs> 저렴한, 어, 저렴한 트랜스포머 그 옵티머스 프라임 보여드렸는데 그 녀석이랑 변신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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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퀄리티거든요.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라고 이런 식으로, 그쵸? 옆에서 보면 또 느낌도 달라요. 이렇게. 오, 괜찮지 않습니까? 자, 한 바퀴 또 돌, 돌겠습니다. <laughs> 자, 요렇게 괜찮죠? 오, 이 모습도 꽤 멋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제 한번 변신을 해보도록 할게요. 트럭으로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